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 넘칠지어다. 오늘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예수님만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 룻기서 4장 13절에서 22절, 룻기 4장 13절에서 22절, 추수 때 이스라엘 여인들, 추수 때 이스라엘 여인들이 어떻게 행하였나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추수 때, 성경에서 추수 때라 함은 세상 종말을 상징하지요. 룻기서 하면은 룻과 나오미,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잘 모셨다. 그러니 부모를 공경하라. 그것도 좋은 말씀이고 우리에게 교훈이 되는 말씀이기도 하죠. 룻이 보아스를 만나서 자녀를 낳고 축복을 받았다. 그것도 좋은 교훈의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룻기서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은 추수 때, 이 종말의 때에 어떠한 신앙으로 살아갈 것인가, 이것이 핵심되는 내용인 것이죠. 추수 때, 종말의 때, 이 세상 여인들 또 이스라엘 여인들은 어떻게 살아갔는가는 것입니다. 룻기 이 추수 때에 풀 가라지는 불살라버리고 알곡, 이 알곡 성도들은 거두어 곳간, 이 천국으로 드리지 않습니까? 자, 오늘 말씀 가운데 이스라엘 여인들이 이 추수의 때에, 이 마지막 때에, 세상 종말의 때에 어떻게 행하였는가? 그 첫 번째는 여호와를 찬송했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찬송하였다. 오늘 말씀 14절 말씀인데요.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하였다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이죠. 마지막 때, 세상 종말의 때에 사람들이 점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을 때에 이스라엘 여인들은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의 고유한 이름이죠. 스스로 있는 자, 영원히 존재하는 자, 과거, 현재, 미래, 시간의 개념 속에 묶여 있는 분이 아니라, 장소의 개념에 묶여 있는 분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시며 영원 무궁하신 분, 스스로 존재하는 분, 여호와 하나님.
이 사사시대 때에는 사람들이 이 영적 암흑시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어요. 뭐 교회 모이지 않습니다. 흩어지고 자기가 최고라는 것이죠. 자기 생각, 자기 소견대로 행하였다. 자기 지식, 자기 경험, 돈이 최고지, 부유한 게 최고지, 명예가 최고지, 이렇게 살아갔다는 것이죠. 점점 이 영적 암흑기, 어둠의 시대에, 세상 종말의 때에, 이 추수의 때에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내가 최고다는 거예요. 내가 모든 것이다. 내가 잘 살고 봐야지. 나 위주로 살아가는 이 세상이지 않습니까? 여호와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점점 부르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룻, 이런 자기 소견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시대에 룻이 여호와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그러더니 이제 이스라엘 여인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노래 부르고 찬송하고 경배하였다는 것이죠. 그냥 입만 달싹거리면서 여호와 하나님 뭐 이렇게 말했을까요? 아니에요. 정말 전심으로 열심으로 찬양하고 찬송하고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온 천하 만물 우러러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심포니로 주님을 찬송합니다. 경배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도 보십시오. 정말 목소리, 목청을 돋우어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세상 노래를 막 불러요. 별 내용 보면은 별 내용도 아니에요. 뭐 산으로 가자, 해변으로 가자, 뭐 또는 남녀간의 사랑, 이별, 그리고 막 후회스러운 거, 뭐 이런 내용도 많이 있고, 그리고 많은 그런 그 세상 노래 보면은 선정적인 가사와 폭력적인 가사, 또 춤을 추는데 굉장히 자극적인 그런 춤들, 뭐 이러면서 땀을 흘리면서 <laughs> 뭐 사랑, 이별, 뭐 솔개, 뭐 새, 뭐 이러면서 노래를 불러요. 자, 여러분, 그런 새도, 산도, 바다도, 해변도, 사랑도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예, 하나님 만드신 모든 것, 이 세상 것을 그냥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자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자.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 경배하자. 5장 6보를 끌어올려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위대하신 나의 하나님을 찬송, 내 평생에, 내 일생일대에 주님을 내 생전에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내 평생을 통하여서 전심으로 주님을 찬송, 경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추수 때에 이스라엘 여인들이 어떻게 행하였는가? 예, 이렇게 여호와 이름을 찬송하고 또 아이를 축복했다는 거예요. 아이를 축복했다. 오늘 말씀 14절 말씀인데요. 이 아이의 이름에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러면서 아이를 축복하죠. 어떤 아이입니까? 룻과 보아스 사이에 태어난 아이입니다. 여러분 한번 룻을, 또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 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너무나 가난하고 가련하고 불쌍한 그런 여인이지 않았었습니까? 나오미로 볼 때에 남편이 죽고 그리고 아들들이 죽었어요. 아들 하나도 아니고 아들 둘 다 죽었습니다. 저희 할머니를 이렇게 회상 떠올리면은 할머니가 저희 작은아버지 40대 중반에 돌아가셨는데 아들이 이렇게 먼저 가니까 저희 할머니가 너무너무 힘들어하시고 밤마다 우시고 낮에도 우시고 저희가 이제 농사 짓는 집이었는데 뒤뜰에 가셔서 호미 들고 계속 막 우시고 눈물 흘리시던 그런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아들을 앞세우시고 몇 년 안 돼서 결국 저희 할머니도 이제 하늘나라 가셨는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나오미로 볼 때에 남편도 두 아들도 다 죽고 집안 모든 재물도 다 탕진한 망가지고 망가진 그런 모습의 여인 나오미, 그리고 그 나오미를 따라 나선 며느리 룻, 정말 가련한 그런 인생의 여인. 그런데 보아스를 만나서 이제 아이를 낳지요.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룻, 보아스 사이에 아이가 태어나자 축복을 합니다. 아이를 축복을 합니다. 옆 사람이 잘 되는 거 보고 배 아파한 것이 아니라, 옆에 교회 잘 되는 거 보고 시기 질투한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누가 잘 됐대, 일이 잘 된대, 그 집 아이들이 잘 됐대, 그러니 배 아파, 이게 아니라 축복했다는 것입니다. 축복했다. 여러분 주변의 이웃들을 많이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자녀들을 많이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를 축복했다. 이것은 믿음의 자녀들을 축복했다는 거예요. 믿음의 가문으로 든든히 세워주심을 그리고 소망하며 축복하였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며 존귀한 자로 세워지기를 소망하며 축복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 자녀의 축복을 받은 대표적인 예로 이 아브라함이 있잖아요. 아브라함. 하늘의 별처럼 그리고 바다의 모래처럼 너희 자녀들이 많아질 것이다. 자녀를 축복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laughs> 아브라함이 뭐 70세, 80세, 뭐 90세 돼도 자녀가 없어요. 축복입니까? 초조하잖아요. 드디어 100세에 아이를 낳습니다. 얼마나 이 아이를 축복했겠어요. 그리고 이 아이 이삭은 나중에 또 야곱을 축복합니다. 야곱은 12 아들을 축복하죠. 그 자녀들을 축복하니 이제 약 400여 년이 지나서 그의 자녀들이 장정만 60만 명이 돼요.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습니까? 사람의 숫자를 말하는 60만 명이 아니라 신약 시대에 와서는 믿음의 자녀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을 그냥 사람, 숫자, 내 아들이 둘 있어, 셋 있어, 내 딸이 하나 있어, 이게 아니라 믿음의 뿌리, 믿음의 그루터기를 바라보면서 믿음의 자녀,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주시옵소서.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세 번째로 추수 때에 이스라엘 여인들이 어떻게 하였는가? 이름을 지어주잖아요. 아이의 이름을 지어줍니다. 오늘 말씀 15절 말씀인데요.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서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이렇게 이름을 지어줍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을 누가 지어줬습니까? 여러분의 이름? 대부분 부모님이 지어주죠. 또는 어떤 경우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조부모께서 지어주기도 합니다. 아마 여러분의 자녀도 여러분이 지었을 것입니다. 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지어주기도 하죠. 이웃집 여자가 지어줍니까? 동네 여인들이 지어줍니까? 그러지 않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동네 여인들이 지어준 거예요. 여인, 여자, 이 교회를 의미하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알곡 성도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그루터기 교회, 이 마지막 추수의 때에 영적 암흑기 칠흑같이 어둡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영롱이 이 밤하늘을 비추는 그러한 성도들, 그러한 교회들, 자녀들을 축복하고 자녀들의 이름을 지어주는 거예요. 세상 마지막 때에, 추수의 때에 믿음의 자녀들을 세워주며 또 이름을 지어 영적 선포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단순히 어떤 그 기호적 명칭을 부여하는 것, 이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존재에 대한 고유성을 인정하는 것이죠. 세상에 존재를 알리는, 세상에 이 아이의 존재를 선언하는 영적 행위인 것입니다. 여러분 보면은 이 거리에서 또는 뭐 시청이나 이렇게 이제 정부 기관 앞에서 이 데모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보면은 어떤 구호를 막 외치고 있어요. 뭐 머리띠를 두르기도 하고 또 뭐 플래카드 같은 거 이런 거를 들고서는 깃발도 막 들고 구호를 일사불란하게 같이 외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예, 그것 자체로 영적인 행위들을, 선포들을 하는 거예요. 뭐 해라, 뭐 하지 마라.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이 손전단지 들고서는 영적 행위들을 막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아이의 이름을 지어줬다라는 것은 그냥 한 아이의 이름 지어줬다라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아이가 셋이 있는데 첫째는 선교, 그리고 둘째는 선교하는 배가 되라, 그래서 선주, 셋째는 선교의 비, 성령의 단비를 많이 받는 또 내리는 그런 자가 되라, 선우, 이렇게 지어뒀는데 그냥 아이의 이름만 지어준 것이 아니에요. 선교야, 선주야, 선우야 부를 때마다 영적 선포가 있는 것이죠. 저는 또한 선교의 아버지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선교야 이렇게 부를 때마다. 여러분, 그래서 아이의 이름만이 아니라 물건에도 또 지명, 어떤 동네 갈 때에도, 운전하고 어디 갈 때에도, 버스 타고 어디 갈 때에도 좋은 성경적인 여호와 하나님의 그러한 많은 선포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영적 선포들을 하는 거예요. 영적 이름들도 지어주고 축복도 하고 여러분의 입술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자녀들을 축복하며 또 이름을 지어서 선포, 선언을 하는 것이지요. 이 마지막 때에, 세상 종말의 때에 영적으로 점점 어두워지고 여호와 그 이름을 부르지 않는 그러한 시대에 여러분 더욱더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고 찬양하고 경배하며 또 자녀들을 축복하고 나아가서 곳곳마다 여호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선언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예수님.